네, 안녕하세요. 음, 주말에 예, 만조 때 물때 시간을 맞춰서, 그래서 바닷물이 해안가에 굉장히 가까이 다가올 때를 맞춰서 경기도 화성에 왔어요. 이제 도요새 시즌이니까 도요새들이 왔나 한번 보러 왔습니다. 어, 저 말고도 이미 어, 새 보러 오는 사람들이 꽤 돼요. 근데 날씨는 좀 좋지 않아요. 날이 조금 흐리고 어, 연무, 안개가 조금 껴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도요새들이 앉아있을 곳이 없었어요. 그래도 조금 이렇게 높은 곳엔 어, 모래톱이라 그러나 약간 언덕지게 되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도요새들이 앉아 있다가 또 날아갔다가 다시 또 앉아 있는 모습들을 좀 촬영도 하고 정말 어, 예쁘게 봤습니다. 그렇게 가까이에서 보기 힘들잖아요. 도요새들이 어쩔 수 없이 물 때문에 앉아 있어야 되니까 조금 가깝게 다가갈 수 있었어요. 네, 저기 뒤쪽으로 도요새들 앉아 있는 거 네, 보이시죠? 어, 오면서 조금 걱정은 됐어요. 날도 흐리고 저번 주에 어, 왔었는데 새가 정말 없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번 주도 없으면 어떡하지 싶었는데 음, 음, 다행히 도요새들 볼 수 있어서 좋네요. 사람들은 다 가버렸네. 네, 아홉 시도 안 됐는데 너무 더워요. 물은 점점 빠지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새들 보러 왔잖아요. 어, 도요새들은 아직 없고 물때새들이 많이 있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.